해가지고
예, 예. 마트로?
마트 들어가서 뭐 망고에 뭐에 많잖아.
형님 요번에 먹은 건 임페리얼 호수가.
뭘 먹어?
아, 형 먹었어요. 이틀 전에.
몰라, 기억도 안 나, 진짜.
기억도 안 날 정도의. 아니, 전지훈련을 술 먹으면 먹는 겁니까?
<laughs> 위장 전지훈련. <laughs>
그냥 특이한 캐릭터 하나 있구나 생각하라. 깊게 가지 마.
얇게 봐야 돼, 얇게. 난 라, 저 라이닝 가당 가랑은에 오일 안, 안 담으다.
아니 라이닝 가는데 왜 오일을 갈아?
<laughs> 아니, 그걸 막아놔야 되는데 그냥 잘잘 흘려오는.
예. 그거는 나의 고란내 나 부실공사라고.
아니, 내가 한 거 아니, 형이 했다니까.
벌써 그 브레이크 라인 안 풀어도 되지 않나 그거?
형님 직접 해놓으신
안 풀어야 돼. 개봉, 개봉해야 이게 고리를 이 코마에 라이닝 탁 걸어야 딱 집어넣을 수 있잖아, 그거.
어.
근데 이걸 풀어버리면 그거 질질 새불대.
바이스플라이도 살짝 형 해놓추게.
그 호수 어떤 잡을 건데?
그냥 옛날 기종은 바이스프레이로 잡았지 요새 기종은 그게 아니라
그러나 이 헝걸 영 망을 영 눌러놓으면 되는데.
신형은 와이어로 됐구나, 형님.
와이어고 하여튼 좀 쇠가 그런 고무가 아니라 옛날 것들은 그냥 잡으면 돼.
그는 어떤 게냐면 위에 실린더 뚜껑 열 가지 구하기면 주사기로 쭉 빼불어. 쭉 뺑 남겨놓고
아니라 그거 안 해서.
개면 몇이요?
나 앞에 거 할 때도 그냥 갈아보던데. 오일 뭐 잡고 먹고 그런 게 없었어.
그러면 어디 막는 데가 있신 모양이라.
어, 있어.
우리가 모른 거 아니? 형님이 모를 정도면.
아니 나는 안 봐. 그거 신경 안 쓰거든 나는 그런 게.
아니, 그런 결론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라. 지금.
하긴 했지.
탈착기도 삼십만 원이면 사겠더라고.
타이어?
어.
탈착기 사케.
나 사불지.
아니 그냥 공장만 있으면 뭐 놀만하지 이게.
그냥 이중에 저기.
그럼 투어 회원들한테 탈착비 이만 원씩만 받아 해줄 거냐?
아니, 그게 가능하지.
중요한 거는
아, 그, 근데 저, 저 투어 회, 저 회원, 회원비는 어디, 어디? 여기 카페에 나온 맛이. 아, 카페
카페
아, 예.
초청.
카페에 공지가 있으니까 거기다가
아, 예, 예.
그 맨날 그 저, 저 사채업자처럼
이제 이제 말 나와서 우리 나 나 서열이 제일 핫발이.
핫발이 너 밑에도 핫죠?
동서가 밑에잖아?
나가 나가 칠십육 년생.
칠십년생.
어, 칠 살.
아우, 저, 저는 이제 중간입니다.
평자 몇 년생이지?
칠호 마신 토끼.
칠오.
하나 밑에 마신.
멋진.
야, 잘 챙기라 너 밑에는.
사수과?
사수지.
나도 잘 못하는데. <laughs>
원래 위로 하나, 아라, 하나 잘 챙겨줘야지.
아예 다 병들라니까. 난 위에서 낙하해서.
넌 낙하산이지.
<laughs> 아니 서른.